포스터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제 단축키인 Command Shift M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들어졌죠. 이런 식으로 포스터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옵시디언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노션도 에이아이가 상당히 좋지만 어, 이런 식으로 나에게 커스텀화 시켜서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좀 부족하거든요. 근데 옵시디언은 어느 정도의 역량만 갖추고 있다면 나만의 방식으로 옵시디언을 운영하고 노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성된 노트를 음, 다시 여러 가지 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마치 one source multi use처럼요. 네. 이미지로 포스터를 만드는 하나의 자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만들어졌습니다. 아, 잘 나오네요. 안녕하세요. 배움의 달인 구독자 여러분, 배움의 달인입니다. 오늘은 나노바나나 프로와 옵시디언을 콜라보해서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제가 개발한 옵시디언 커뮤니티 플러그인도 함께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는 나노바나나 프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특히 NanoBanana PRO 같은 경우에는 한글 텍스트를 이미지화 하는데 아주 특화되어 있는, 아주 많이 개선되어 있어서 특히 교육용으로 어, 지식 포스터를 만든다거나 어떤 뭐 피피티 자료를 만든다거나 할 때 많이 사용할 수 있어요. 또 저는 옵시디언 헤비 유저이기도 한데요. 저는 대부분의 문서 작업을 옵시디언을 통해서 하고 그 옵시디언 문서와 에이아이를 콜라보하는 작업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특히 옵시디언은 어, 자동화, 에이아이 자동화 시키기에 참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나노바나나 프로를 옵시디언 안에서 활용할 수 있는 플러그인을 개발했습니다. 어, 옵시디언은 지금 화면에서 보듯이 다양한 문서와 리포트를 저는 사용, 어, 넣고 있는데요. 어, 이 문서를, 이 리포트를 한 장의 지식 포스터로 만들 수 있는 그 플러그인, 흔히 말하는 어떤 에이아이 도구라고 할 수 있죠. 그 도구를 개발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백문이 불여일견이고 한번 테스트해서 시연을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문서는 제가 Google의 Antigravity와 관련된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제 나름대로의 노트를 작성한 것들인데요. 음, 이 노트를 쭉 읽으면 너무너무 좋은데, 음, 한 장의 지식 포스터로 만들면 훨씬 더, 어, 제가 배포를 했을 때, 어, 학생들이나 제 수강생들에게 배포를 했을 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의 단축키 하나만 가지고 어떤 식으로 그 지식 포스터가 이 옵시디언 노트에 달라붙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옵시디언 그냥 평범한 노트고요. 저는 커서를 그냥 아무데나 두겠습니다.
제가 만든 플러그인을 활성화시키는 단축키를 한번 눌러볼게요. 네, 그러면 플러그인이 생성이 되죠. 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프롬프트를 생성을 하고 있고요. 어, 나노바나나를 사용하기 위해서 지식 포스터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뭐 제미나이 사이트에 가서, 그쵸? 사이트에 가서 프롬프트를 넣고 지식 데이터를 넣어야 되죠. 그런데 그렇게 너무 귀찮다라는 생각이죠. 왜냐하면 옵시디언 안에 제 문서는 다 있으니까요. 그래서 프롬프트가 생성이 됐고요. 저는 바로 이제 이미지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시디언이 참 좋은 점은 AI 시대에 어, 다양한 AI 도구들을 마치 레고처럼 조립시켜서 옵시디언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어, 이전에는 노션의 전문가고 상당히 많이 노력을, 노션을 많이 사용했었는데요. 지금은 옵시디언으로 거의 갈아탔습니다. 나왔죠? Google의 안티그래비티에 관련돼 있는 이런 지식 포스터가 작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음, 이런 식으로 파인만 기법을 활용해서 나온 것들이 보이고요. 음, 이런 텍스트 전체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포스터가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 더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리포트는 제가 투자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리포트를 주기적으로 받는 건데요. 뭐 희망 퇴직에 관련돼 있는 키워드로 생성된 어, 리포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퇴직에 관련된 인사이트 리포트가 쭉 있고요. 이 내용을 한 장의 지식 포스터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단축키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일단 이미지 생성을 위한 프롬프트를 먼저 만들기 시작을 하고요. 네, 프롬프트가 만들어졌고 이미지 생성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개발을 할 때 왜 바로 이미지로 만들지 않고 프롬프트를 빼냈냐면 사용자분들에 따라서 프롬프트를 좀 개선시키고 싶을 생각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만들었고요. 일단 프롬프트는 기본적으로 영어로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뭐 한글로 바꾸시더라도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 네, 네, 만들어졌습니다. 일단 내용 자체가 프롬프트가 아, 텍스트 자체가 한글이다 보니까 일단 희망퇴직 인사이트 리포트라고 나오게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전의 나노 바나나에 비해서 현, 어, 한글 깨짐 현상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여기 약간 약간 어, 한글이 뭉개지는 모습이 보이긴 한데 음, 보고 이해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보시면 아주 어, 고퀄리티의 디자이너들이 몇 시간, 며칠 걸려서 만들어야 할 어떤 인포그래픽을 음, 딸깍 한 번으로 네, 생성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상당히 고퀄리티고 저 나름대로 너무 만족스러워서 네, 어제 개발을 한 다음에 계속 네, 사용을 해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한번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제가 만든 플러그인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만든 플러그인은 나노바나나 프로 옵시디언이라는 어, 플러그인이고요. 음, 이 플러그인을 옵시디언에 있는 BRAT이라는 플러그인을 이용을 해서 설치를 해볼 겁니다. 네. 어, 정식적으로 옵시디언의 플러그인을 제출한 게 아니라 커뮤니티 플러그인이라고 하죠. 베타 버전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음, 먼저 BRAT이라는 커뮤니티 플러그인이 깔려져 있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별표 누르시고 커뮤니티 플러그인을 누르시면 browse라고 보이거든요. Browse를 선택하신 다음에 옆에 위에다가 BRAT이라고 한번 써보세요. 영어로 비알에이티라고 쓰십니다. 그리고 BRAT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아마 그 install이라고 돼 있을 겁니다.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일단 설치를 하시고요. 설치가 되어 되시면 좌측에 이렇게 BRAT이라는 네, 플러그인이 설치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 BRAT을 클릭해 보세요. BRAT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Add Beta Plugin, 저는 영어로 되어 있거든요. Add Beta Plugin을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GitHub 주소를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제 GitHub 주소를 입력해 주시고 Add Plugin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Add Plugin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쉽죠? 여기 이렇게 제가 개발한 나노바나나 프로 옵시디언이라는 플러그인이 설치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되시면 다시 쭉 내리시면 나노바나나 프로라는 플러그인이 설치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쵸? 나노바나나 프로 보이시죠? 이러면 여기서 이제 세팅을 하는 건데요. 세팅은 API 키 값을 넣어주는 겁니다. API 키 값을 넣어주는 거고요. 일단 프롬프트 생성을 위해서는 뭐 Google 에이피아이나 OpenAI 에이피아이, 뭐 Anthropic, 뭐 xAI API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일단 Google 에이피아이 키 값과 xAPI 키 값을 넣어 두었거든요.
어, Google API 키는 Google AI 스튜디오에서 받을 수 있고요. 어, xAPI 키는 xAI의 에이피아이를 발급받는 그 링크를 제가 유튜브 설명에 넣어 둘 테니까 거기서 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엑스에이피아이도 엑스에이, xAI, 흔히 말하는 그록이죠. 그록의 에이피아이도 음, 일정 부분은 무료로 사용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발급을 받으셔서 여기다가 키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기본적으로 그록을 사용하도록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그 이유는 가장 빠르기 때문입니다. 네. 이 프롬프트 모델은 여기에 디폴트 값으로는 그록은 사 점 일 fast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지금 수동으로 바꾸도록 해놨는데 그 이유는 너무 모델이 발전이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모델이 바꿨을 때 사용자분들이 모델을 변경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한 겁니다. 네. 그리고 이미지 generation 모델도 지금 제미나이 쓰리 프로, 흔히 말하는 NanoBanana Pro 모델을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미지 스타일은 인포그래픽이 있고요. 뭐 포스터, 디아, 다, 어, 다이어그램, 뭐 마인드맵, 타임라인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가지 타입으로 넣어놨습니다. 앞으로 계속 계속 업데이트가 될 거고요. 음, 업데이트 된 것을 확인하고 싶으시면 아까 Brat에서, Brat에서 가끔씩 제 나노바나나 프로 옵시디언을 이렇게 업데이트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되면 모든 설정이 끝났고요. 아, 마지막으로 저희는 딸깍하고 싶잖아요. 이 프로그램을 딸깍해서 단축키 하나로 이미지를 딱 만들고 싶으실 거예요. 그랬을 때는 자주 쓰는 hotkey, 단축키를 만드는 방법이고요. hotkey를 클릭하신 다음에 위에 저희가 음, 가동시킬 나노 바나나라고 치면 여기 나노바나나 프로에 Generate Knowledge Poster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자동화시키기 위한 단축키를 더하기 누르신 다음에 네, 사용자님, 구독자님들께서 사용하실 단축키를 넣으시면 됩니다. 네. 어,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될 것 같고요. 어, 맥은 command가 들어가야겠죠. 저는 어, Command Shift M이라는, 네, 제 이름이 M자거든요. 문정이거든요. 그래서 Command Shift M이라는 단축키로 설정을 해 두었습니다. 어, 참고로 제가 빠뜨릴 뻔했는데요. 여기 Google API 키 값은 지금 나노바나나 프로로 이미지를 만드시고 싶으시면 유료 링크가 되어 있는, 유료 결제가 되어 있는 어, API 키 값을 사용하셔야 돼요. 음, 한번 같이 화면으로 볼게요.
Google AI 스튜디오에 가시면 이렇게 API 키를 만들 수 있거든요. 이 만들 수 있는데 여기 보면 할당량 등급이라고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어, API 키 값만 나노바나나 프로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무료 등급으로 되어 있으신 이런 키가 있으면 여기 결제 설정에 들어가셔서 결제 설정에 들어가셔서 내 카드 계좌만 입력시키기만 하면 됩니다. 결제 계정에. 그런데 무료로 쓸 수 있어요. 네, 유료인데 <laughs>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Google 클라우드 콘솔에서 약 삼백 달러 정도 무료 크레딧을 주거든요. 그래서 사용자분들께서 어, 여기 콘솔 가입을 하시고 삼백 달러 무료 크레딧을 받으세요. 그러니까 자기 카드만 입력시키면 돼요. 카드만 결제만 어, 연결시키면 삼백 달러를 제가 알기로 한 두세 달 정도 쓸 수 있거든요. 삼백 달러 무료로 쓰시고 그 이후에는 사용한 만큼만 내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이걸 오랫동안 쓰고 있는데 가장 많이 내본 금액이 천 원이 안 된 것 같아요. 네. 천 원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러시니까 어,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제 사용량을 보여드리면 네, 지금 뭐 삼천, 삼천 원 정도 쓴 것 같은데요. 삼천 원 한 달 동안. 근데 지금 무료로 쓰고 있어서 비용이 영 원인 걸 확인하실 수 있죠. 네. 지금 이게 어, 나노바나나로 음, 백 장 이상 만든 겁니다. 백 장 이상. 네. 백 장이 훨씬 넘을 겁니다. 네. 나노바나나 프로로요. 어, 그럼 이렇게 설정이 다 됐고요. 이제는 한 번 더 어, 구현이 제대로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계속 지금 지식 포스터, 인포, 어, 인포그래픽 만들었잖아요. 이번에는 다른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들어가셔서 나노바나나 세팅에 가셔서 여기 보시면 지금 인포그래픽이라고 되어 있죠. 이 인포그래픽을 음, 포스터로 바꿔볼까요? 음, 다이어그램, 마인드맵, 타임라인인데 포스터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텍스트 내용이 잘 어울릴지는 모르겠지만 네, 포스터로 바꿔보도록 하고요. 나온 다음에 다시 제 단축키인 Command Shift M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프롬프트를 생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프롬프트 생성 이후에 네, 이미지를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프롬프트가 나왔고요. 이미지 생성 클릭해 보도록 하게요. 아, 참고로 세팅창에 가시면 내 이미지가 저장시킬 수 있는 폴더를 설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노트에도 지금 생성된 이미지가 들어가 있겠지만 이미지만 따로 모아놓는 스토리지를 별도 폴더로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네, 만들어졌죠. 이런 식으로 포스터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그쵸? 제가 촬영 중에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어, 조금 업데이트를 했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나, 나노바나나 프로 세팅에 들어가시면 지금 여기에 Preferred Language라고 해서 선호 언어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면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등등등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그 포스터 안에 들어가 있는 텍스트 있죠. 그 텍스트를 어, 내가 선호하는 언어로 만들어 달라는 겁니다. 저는 한국어로 고정을 시켜 보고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어, 이런 언어가 나왔을 때 아까 영어로 바뀌고 한국어로 바뀌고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조금 종종 있, 있더라고요. 그랬을 때 그냥 여기서 한번 바로 노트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런 부분이 옵시디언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노션도 에이아이가 상당히 좋지만 어, 이런 식으로 나에게 커스텀화 시켜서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좀 부족하거든요. 근데 옵시디언은 어느 정도의 역량만 갖추고 있다면 나만의 방식으로 옵시디언을 운영하고 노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성된 노트를 음, 다시 여러 가지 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마치 one source multi use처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처음 만들어져 있는 지금 저의 텍스트 article 같은 경우에도 어, 이미지로 포스터를 만드는 하나의 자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만들어졌습니다. 아, 잘 나오네요. 한글로 설정을 하니까 네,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진 것을 활용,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참고로 나노바나나 프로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내가 어, 그 프롬프트에 한글로 어, 뭐죠? 한글로 작성을 할 거야. 한글로 만들어줘. 그리고 주의 깊게 만들어줘. 이런 내용만 잠깐 들어가도 그 퀄리티가 아주 좋아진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설정에 내 선호 언어를 세팅을 하시면 네, 훨씬 더 좋은 자료, 한글, 한글로 만들어진 프롬, 어, 이미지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세팅 값을 하나만 넣어주기만 하더라도 좀 더 퀄리티가 좋아지는 것을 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어떠셨나요? 오늘 제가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는 어, 플러그인 소개시켜 드렸는데 나노바나나 너무 좋습니다. 나노, 나노바나나 너무 좋고 어, 하지만 나노바나나와 옵시디언이 붙어지면 훨씬 더 생산성이 올라, 올라가고 나의 second brain 안에 어, 그래픽 view, 그러니까 그래픽, 시각화되어 있는 자료를 함께 넣을 수 있다라는 점, 그런 부분에서 참 어, 활용도가 좋아지지 않을까. 그리고 함께 보셨지만 단축키 하나로 이런 지식 포스터와 인포그래픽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상당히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오늘 자료 너무 좋으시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이들 제 프로그램 사용하시고 계신데 유튜브 구독은 잘 안 해주시는 것 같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